안녕하세요. 하하공주한끼입니다. 봄비가 내리고 나뭇가지에 새싹들이 나오기 시작하더니 며칠 사이에 이렇게 자랐습니다. 지금 보시는 나무는 바로 초피나무로 오늘 만들 재료인데요. 오늘은 치주염 치료에 좋다는 소주 제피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뭘까 궁금하시죠? 초피나무 가지를 잘라서 가져왔는데요. 모두 작게 잘라줄 겁니다. 몇 년 전 엠비엔 방송 자연인이다에서 자연인만의 풍치치료법을 본 적이 있는데요. 어, 그런데 제피나무로 제피나무 담금주를 만들어 풍치치료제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고 저 역시 공감을 했습니다.
물에 깨끗이 씻어서 건조를 해주겠습니다.
여러분, 초피나무와 산초나무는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가장 쉽게 구별하는 방법은 뾰족한 가시로 구별이 가능하답니다. 초피나무는 가시가 마주나 있고 또 산초나무는 가시가 어긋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딱 한눈에 봐도 구별이 가능하죠. 깨끗이 세척을 마친 초피나무를 식초물에 오 분만 담가 소독을 해주겠습니다.
오 분이 다 지났는데 어, 이제 채반에 어, 건져주겠습니다.
소주 제피제 또는 제피나무 담금주를 만드실 때 가시만 제거하고 잘게 잘라서 그냥 담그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가글을 하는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서 소독하고 건조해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채반에서 일 차 물기를 제거한 초피나무를 건조기에 넣고 건조를 해주겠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제피나무 즉 초피나무가 몸속의 각종 독이나 벌레를 잡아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제피나무 열매 껍질을 소주에 끓여 빨갛게 우러나면 가글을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제피나무 나무 가지를 소주에 한 달 정도 담가 우려내어 사용하시게 되면 효능은 똑같습니다.
주변에 보면 초피나무 많죠? 어, 초피나무를 이렇게 봄에 잘라서 소주 제피제를 만들면 어, 또 가정에서 비상상비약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알코올 십육 점 구 퍼센트짜리를 부어주고 있는데요. 알코올이 높다고 효과가 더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십칠 도 전후 소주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부족하죠?
소주 제피제를 담그실 때 한꺼번에 큰 용기에 담는 것보다 이렇게 용기에 나누어 담가두면 오히려 사용하기 편리하고 좋습니다. 어, 삼 일 정도만 지나면, 어, 갈색으로 이렇게 우러나기 시작하는데, 어, 조금 이따 결과물 한번 보세요.
어, 소주 이 리터에, 어, 제피나무, 어, 초피나무 삼백 그램을 넣고, 어, 지금, 어, 불에, 어, 끓이고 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어, 끓여주지는 않고요. 한 십 분 정도만 끓인 다음에, 어, 함께 병에 담아줄 거예요.
이렇게 완성된 제피나무 담금주는 한 달가량 지나면 사용을 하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 양치질을 할 때마다 사용하지 않고 주 이 회 정도만 풍치치료 차원에서 하루 세 번 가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입을 헹구고 나면 정말 깔끔하고 개운해요.